네, 예, 제 책, 예, 백, 어, 이백이십일 쪽입니다. 예, 이백이십일 쪽에 있는 의사 전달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실 이 의사 전달 부분은 뭐, 어, 뭐 크게 여러분들이 혼자 읽어보면 되지 제가 강의로서 뭐 크게 전달할 것은 많지 않습니다. 의사 전달이라는 부분이 왜 행정학에서 이 조직론에서 공부를 할까요? 사실 이 의사 전달이라는 부분은 경영학이나 뭐 사회과학에서는 아마 대부분의 과목에서 다 있을 겁니다. 조직이 뭐라 그래? 조직이란 A, B, C, D, E, F, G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행위를 하는 하나의 그룹입니다. 그죠? 둘 이상의 사람들이 상호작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서 서로 간의 의사소통이란 거는 대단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의사전달이라는 챕터가 조직론에 들어와 있습니다. 몇 가지 중요한 사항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의사전달의 과정을 보면, 예, 과거에 이런 문제를 조금 다룬 적이 있겠죠. 이 의사전달 부분은 뭐 주관식 문제는 어, 나올 리 없고요. 객관식 문제에서도 예, 뭐, 이 아주 지엽적으로 이런 뭐 이 발신자에게서 발송을 할 때 코드화 과정을 통해서 발송한다 이런 에, 에, 것들이 있었는데 뭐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뭐 너무 당연하잖아요. 우리가 발신자가 내가 말을 하잖아요. 지금 이, 지금 여러분 강의할 때 이 말도 일종의 에, 코드화가 되는 거죠. 이 말이란 언어의 코드로 발송이 되는 겁니다. 그죠? 수신자 여러분 귀를 들을 때 수신한 다음에 이거 제 말을 해독하잖아요. 뭐 그런 과정이라는 거고요. 의사전달은 일단 공식적, 공식적 유무에다가 공식적 의사전달과 비공식적 의사전달이 있다. 뭐 이게 너무 당연하고요. 한 가지 여러분들이 잘 좀 주의를 해줄 게 이 부분을 한번 볼까요? 이 하향적 의사전달과 상향적 의사전달과 수평적 의사전달이 있는데, 하향적 의사전달은 명령, 지시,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거죠. 훈령, 예규, 어, 이런 거죠. 주로 예규랑 조직 내부의 어떤 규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하향적, 상향적 의사전달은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상향적은. 이거는 부임의. 자, 이게 부임의가 뭐냐? 이거 뭐 행정학과 공부하는 상식적으로 알겠죠. 이게 여러분, 에, 밑에 직원, 그 다음에 계장, 과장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이 결재 라인을 타고 올라가는 걸 이걸 품의라 그럽니다. 결재를 올리는 게 그야말로 품의를 올리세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과장님께 품의 올리세요 이렇게 서류를 만들어서 과장님의 결재를 득하게 만드는 그거, 그게 품의입니다. 그다음에 보고, 제안, 어, 제안이란 나의 아이디어를 우리 회사에서 어떻게 적용할까 하는 거죠. 그다음에 고충 상담, 의견 제시 이런 것들이 상향적이고요. 수평적인 거 뭐래요? 회람, 공람, 사전 협조, 회의, 위원회 뭐 이런, 예, 회람, 에, 공람 서로 돌리는 겁니다. 이렇게 어, 뭐 어떤 어, 어, 내용이 전달이 되면 그 내용을 서로 공유하기 위해서 보는 게 이 공람, 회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의사 전달의 장애 요인과 극복 방안을 보면 에, 구조적 장애 요인, 에, 일종의 계층제. 여러분 회사를 가면 에, 공직에 들어가도 계층제 때문에 이런 피라미드 요인 때문에 맨 밑에 사람은 리더와 얘기할 기회가 잘 없는 거죠. 이것 때문에 장, 장애인, 전문화. 너무 전문적 영역이 잘 모르고요. 집권화, 예, 권력이 이 사람에게 집권화되어 있을 때 다른 사람과 의사장들의 장애인이 있을 수 있다. 뭐 극복 방안 한번 보시고요. 자, 그럼 다음 제오 조 갈등관입니다. 갈등, 갈등 관리입니다. 사실 갈등 관리도 의사 전달과 마찬가지로 제 책 전체에서 어떤 에, 뭐 행정학을 학습하는데 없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넣어놓은 것이지 여러분들 이걸 뭐 제가 상세히 설명할 정도의 내용은 아니라고 봅니다. 이 갈등 관리의 핵심적 내용은 이 갈등 간의 변천이라고 봅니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겠죠. 이 부분은 제대로 학습하셔야 됩니다. 고전적 갈등관은요. 고전적 갈등관은 어, 갈등이 없는 상태가 최고적, 또 이상적인 상태다. 갈등은 제거돼야 된다. 이런 걸로 보는 거예요. 갈등은 없어야 된다. 행태주의적 갈등은 갈등은 모든 조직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피할 수 없다. 이런 측면에서 바라보는 거고요. 현대적 갈등관은 오히려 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갈등을 활용할 필요가 있다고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직에 긍정적일 수도 있다고 보는 거죠. 조금 다르죠. 갈등이 제거해야 된다. 피할 수 없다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라. 오히려 활용하고 긍정적으로 사용하라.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갈등관이 이런 형태로 변천되어 있다는 것은 꼭 알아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정도로 어, 의사 전달과 갈등 부분은 예, 이 정도로 하고 마치겠습니다.